안녕하세요. 쑥뜸의 달인입니다. 오늘 공부해볼 뜸자리는 49번째 수삼리입니다. 수삼리. 수삼리는 요 곡지와 양계 사이에 6분의 1 지점입니다. 양계와 곡지 사이 6분의 1 지점인데요. 찾기는 되도록 쉽습니다. 그리고 그림 설명을 보면 더 찾기가 쉬울 듯 하고요. 이곳의 효능은 상지질환, 비질환, 치통, 설사입니다. 이곳을 시술할 때는 이렇게 조금 굽혀서 시술하시면 되고요. 요두골에서 조금만 오시면 됩니다. 이 그림과 거의 비슷하고요. 지금 동영상과 비슷합니다. 그리고 그림 공부를 하시면요, 아주 찾기는 쉬울 겁니다. 자, 질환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상지질환이란 무엇이냐면요, 중풍으로 인해서 팔 쪽으로는 마비현상을 말합니다. 이 중풍이라는 거 참 위험합니다. 제가 항상 위와 제2의 뇌라고 합니다. 소화를 잘 시켜야 뇌질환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소화기능 장애가 있다 그러면 99% 이상은 뇌질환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참고하시고요. 이곳은 상지질환, 그러니까 이 중풍이라는 팔 쪽으로 오는 마비현상입니다. 이 마비가 온다는 것은 참 우리 몸에 불편합니다. 그러니까 일단 중풍이나 마비 현상을 피해가야 합니다. 그리고 이 비질환은 이제 코에 오는 이제 질환입니다. 코가 막혀서 숨을 잘 못 쉰다든지, 부비강염이 있다든지 코에 오는 질환을 말합니다. 그리고 치통과 설사도 예방하는 뜸자리입니다. 이빨이 아프다 한번 이 수삼리에 시술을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효과를 바로 알게 됩니다.
중풍에는 여러가지 뜸자리가 있는데요. 꼭 시술해야 할 자리입니다. 꼭 외워두시고요. 수삼리 상기 질환에 아주 좋다. 외워두십시오. 외워두시면 주위에 풍이 와가지고 팔을 못 쓴다. 그럴 때 시술해 주십시오. 그러면 아름다운 동행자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쑥뜸의 뜸자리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 공부가 여러분들 가정에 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젊으신 분들이 참 한의사들은 잘 모릅니다. 제가 하는 직접구는요, 구전으로 내립니다. 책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신비한 뜸자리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빠져보십시오. 쑥뜸의 매력에 빠져보시면요, 절대 실망하지 않습니다. 지금 전화가 제일 많이 오는 거는요, 제가 경남 창원에 지내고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연락 오는 사람들은 경기도 분입니다. 너무 멀다고 안 오시는 분들이 90%입니다. 근데 10% 정도 분들은 멀어도 오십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도 오고 일본에서도 옵니다. 근데 과연 서울이 뭔가요? 일본, 미국이 뭘까요? 미국 사람도 옵니다. 이 쑥뜸에 옛날 스티브 잡스도 마지막에 쑥뜸을 시술하다가 죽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쑥뜸을 끝까지 공부해 봅시다. 그러면 여러분들을 건강하게 만들어주고 절대 실망하지 않게 할 것입니다. 오늘도 쑥뜸의 매력에 푹 빠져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오늘 많은 공부를 했습니다. 여러분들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